자, 8번 무게가 500g인 감을 말리면 400g의 수분이 빠져나가 곶감이 될 거래. 자, 이때 이렇게 감과 곶감의 영양 성분이 나와 있습니다. 우리가 궁금한 거는 곶감의 탄수화물과 수분이 몇 퍼센트입니까? 자, 우선 우리가 500g의 감이 있었죠. 그럼 500g의 감에서 수분이 지금 가지고 있는 그램은 얼마인지 찾아주면 되겠죠? 그러면은 날려주면은 0, 5 곱하기 87 해주니까 수분은 435g이 들어있고, 그 다음 탄수화물은 500 곱하기 100분의 12 약분해주면은 탄수화물은 60g이 되겠죠. 자, 이때 지금 400g의 수분이 빠져나가 곶감이 되었지. 자, 그러면 수분이 어떻게 됐다? 435에서 400g만큼 빠져나가면은 여기 수분이 35g이 되겠죠. 그 다음에 탄수화물은 그대로 60g이니까. 자, 그러면 수분과 탄수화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얘네들의 퍼센트를 찾아주면 될 거야. 자, 지금 단백질이랑 기타 여기 합치면 여기가 5%죠. 자, 그런데 여기에 60g, 35g 했으니까 총 95g이네. 자, 95g이니까 얘가 지금 95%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1g이 1%네. 그러니까 바로 구할 수 있겠네. 아, 탄수화물은 60%고 수분은 35%다. 이렇게 찾아주면 됩니다.